그 안도 쪽에는 많이 필요하시면 많이 드릴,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안동시는 구월 이십일일 캄보디아 노동직업훈련부를 방문해
បច្ចុប្បន្ន
네, 그리고 그 국제결혼, 캄보디아랑 국제결혼.
외국인 계절 근로자 도입을 위한 업무협약을 체결했다고 밝혔다.
ជា កូរ៉េគេ ត្រឡប់មក គ្នា បាទ
이번 협약은 기존 라오스에 한정됐던 외국인 계절 근로자 도입 국가를 캄보디아로 확대함으로써
그래서 캄보디아랑 한국은 이제 조금
សិស្សសាល ាខ្ញុំ មាន សមាគម ខ្មែរ នៅ កូរ៉េ ហើយ ជាមួយនឹង អនុព័ន្ធ ការងារ
계절 근로자 간 경쟁을 유도하고 인력 수급의 안정성을 높이는 동시에 농업 현장의 다양한 수요를 반영해 농업인들에게 더 폭넓은 선택권을 제공하는 데 목적이 있다.
어, 많은 유학생들이 많이 있고, 네.
អញ្ចឹ ងហេតុផល ដែលខ្ញុំ លើកថា
협약에는 근로자 모집 및 선발의 투명성과 공정성 확보, 근로조건 및 비용 부담 기준 설정, 무단 이탈 방지 대책 마련 등이 주요 내용으로 포함됐다.
네, 앞으로 캄보디아 분들이 한국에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ហើយ សម្រាប់ ការ ព្រួយបារម្ភ របស់ កម្ពុជា គឺ ការ សុខទុក្ខនិង ការ
안동시는 이번 협약을 기반으로 이천이십육 년부터 캄보디아 계절 근로자를 본격적으로 도입하고 지속적인 협력과 현지 점검을 통해 인력 수급 안정과 근로자 권익 보호를 동시에 추진해 나갈 방침이다.
좋은 관리할 수 있는지 혹시 관리 잘 못하면 도망가는 근로자 생기
권기창 안동시장은 이번 협약을 통해 외국인 인력을 안정적으로 확보하고 보다 체계적이고 투명한 계절 근로자 운영이 가능해질 것으로 기대된다며 앞으로도 농촌 현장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인력난 해소를 위한 다각적인 노력을 이어가겠다고 밝혔다.
ជាមួយខាង ថៅកែ កូរ៉េ គឺ ខាងដែល លោក ចៅ ទីតាំងនោះបាន ពេលដែល ពលករចំណាក ស្រុក ទៅគាត់ទៅ ធ្វើការ នៅកន្លែង មួយដែល មានលក្ខខណ្ឌ ការងារ ល្អ មានការ យកចិត្ត ទុកដាក់ ពីភាគី កូរ៉េ
챙겨해 주시고 그래서 마음이 좀 따뜻해요. 지금 잘 지내고 있습니다. តែគឺមានការស្រឡាញ់យកចិត្តទុកដាក់ខ្លាំង
또 안동시에서는 정기적으로 안동의 문화유산을 구경도 시켜드리고 바쁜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ចានៅអឺ
보통 뒤에 대한민국이 오늘날 선진국으로 발전을 했습니다.
ចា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라오스 정부에서도 이탈 방지를 위한 제도적인 장치를 잘 마련해 주셨고, 또 우리 대한민국과 같은 경험을 겪었기 때문에 캄보디아 근로자들이 대한민국 안동에 오시면 저희들도 보다 극진히 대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ចាអញ្ចឹងអឺក៏បានល្អហើយនឹងនៅខាងអានដុងហ្នឹងគឺគាត់យកចិត្តទុកដាក់ជាមួយនឹងពលករដូចជាក្រុមគ្រួសារ
라오스 근로자들의 근면의 충실함은 우리 농가주들에게 정말 대단한 만족을 주고, 캄보디아에서 좀 더 제도적인 장치, 이탈 방지를 위한 제도적인 장치를 마련해 주시고, 우리 대한민국 안동에서도 그분들을 정말 지켜주시면 제가 목표하는 바는 캄보디아 근로자를 오백 명 이상 받고, 받고자 원하고 있습니다.
ចា
가장 중요한 것은 첫 해에 우수한 근로자가 많이 들어와야만 농가주들의 만족도가 높아지게 됩니다.
ចាអញ្ចឹងគឺមានការពេញចិត្ត
이렇게 될 경우에 우리 농가주들께서는 캄보디아 근로자를 더 선호하게 될 것입니다.
ចាឥឡូវគាត់កំពុងតែថតវីដេអូ
Ah, yes, okay.
감사합니다.
See you in Korea. <laughs> See you soon.
캄보디아 사랑해. 아, 뭐 다른 아까 멋진 멘트 있던데 한번 해주시면 한 번 더 사랑해요.
사랑해요.